잘쓰고 잘버리기_오젬마의 또다른 세상.
안녕하세요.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질의하신 것들 중에서 뭘 들고 왔냐면 악기 버리는 거.
악기, 네.
악기 그러면 뭐 생각나세요?
나는 기타?
기타.
네.
기타도 그렇죠. 기타, 피아노.
네. 피아노.
네, 피아노, 바이올린 이런 게 있죠. 근데 보통 악기는 많이들 알고 계세요. 악기는 그냥 대형 폐기물을 버리시면 돼요. 예를 들면 기타를 내가 대형 폐기물을 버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부셔서 부셔가지고 힘들겠지만 하다 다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종량제 봉투에 넣거나 아니면 종량제 봉투에 안 들어가는 건 다 대형 폐기물이잖아요.
부셔? 음, 대형 폐기물.
근데 대형 폐기물을 버리시면 되는데 뭘 물어보셨냐면 전자 피아노.
음. 전자 피아노. 아, 좀 헷갈리긴 하겠네.
전자 피아노는 악기냐 전자기기냐.
음, 그러네요. 네.
네. 근데 이거 전자피아노는 제가 알아보니까 전자피아노는 전기로 되어 있으니까 전자 소형 가전 이렇게 버릴 것 같은데 이거는 계약이 안 되어 있는 품목이래요.
네. 음. 아, 가전으로 계약이 안 돼 있다?
가전으로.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 이거는 <laughs> 대형 폐기물로 버리셔야 된다고 딱지 붙여가지고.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좀 구분해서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전자 피아노, 그러니까 건반이잖아요.
예, 예.
건반도 있고, 조그마한 것도 있거든.
그러니까 보통 이게 건반이 있는 게 있고 밑에 이렇게 다리가 있는 애들도 있지.
다리.
다리까지 부착돼 있는 애들.
그렇죠. 다리는 쇠로 돼 있을 거니까, 그거는 쇠로 하면 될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이게 간이 지금 제가 하나 보여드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건반과 밑에 앉음 받침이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네. 받침. 네.
그래서 얘는 밑에가 이제 최 쇠로 되어 있는 게 맞으니까 요거는 밑에다가 이제 뭐지?
음, 음.
그 고철에다 버리고 가전은 대형 폐기물로 버리시면 될 것 같은데 연결돼 있는 애 있어요. 지금 여기 같이 영상을 띄워드릴 건데 요렇게 해서 이것도 전자피아노거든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
그러네요.
근데 요거는 이제 일체형으로 돼 있는 거지. 근데 보면은 이제 나사가 있긴 하더라고.
그건 통째로 같이 버려야겠네.
잘 보니까.
걸 때?
네, 내가 보고 왔거든. 또 가가지고.
아,
그래서 그거를 분리할 수 있으면 분리하는데 안 그러면 그냥 일괄적으로 대형 폐기물로 하면 대형 폐기물에 버려도 그들이 알아서 고철이랑 아닌 건 분리해서 가지 않으실까요?
음. 이게 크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피아노 크기로 큰 게 있어, 이렇게. 되게 큰 거. 그리고 건반도 작은 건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예.
작은 건반도 있고, 왜 우리가 입으로 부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아코디언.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전자 피아노 중에 악기라고 하는 거는
아코디언이 멜로디온인가? 멜로디온.
대형 폐기물이다.
예, 예.
이렇게 보기에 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종류 되게 많은데 우리가 봤을 때 일반 종량지 봉투에 안 들어가는 거 또는 내가 전자기기로 해가지고 하기에 뭔가 좀 이렇게 부피가 너무 큰 거, 내가 이제 뭔가 이게 뭐 분해하거나 뭐 힘든 거, 그런 걸 대형 폐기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냥 그 소형 폐기물 소형 전자기기를 수집하거나 재활용하는데
네. 근데 그 소형 가전 안 된대, 악기는.
그렇게 되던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그게 소재가 있잖아요. 소재가.
네네네네.
보통은 이제 가전제품은 ABS하고 PP, 아, PS 두 종류잖아요. 두 종류인데 악기도 일반적으로 PP 아니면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거라고.
네네네. 그쵸.
근데 네, 그럴 거예요.
디지털 악기들은 그럴 거예요. 예.
쇠 아니면 그걸 거라고.
아니, 그래서 탬버린 같은 경우도 있잖아.
네,
많이 쓰는 거. 걔는 플라스틱하고 쇠하고 섞여있는 혼합 폐기물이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걔도 종량제에 버리라고 하더라고.
근데 그런데 이제 악기 같은 경우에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 플라스틱하고 좀 다를 거야. 왜냐하면 때리는 거다.
아하.
그러면 좀 강도 좀 세야 될 것 같고, 그죠?
그럼 ABS 플라스틱이나 뭐 이런 건가?
뭔가 이렇게 혼합돼 있는, 그러니까 other plastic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거, 그걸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구분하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전자기기인 악기인데 좀 작다. 그런 거는 그냥 그 소형 가전제품 버리듯이 그냥 분리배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정말 크다. 건반처럼 되게 큰 거다 그러면은 대폐기물 해야 될 것 같고, 소형 가전이라고 해서 구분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거 한번 더 확실하게, 이거 진짜 소형 가전으로 버려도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왜냐하면 그 가전제품에 보면 무료로 버리는 애가 있잖아요.
네, 네 있어요.
이제 그런 애들은 이렇게 협약이 돼 있어서 그런 거라고.
꼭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협약을 하려면 누군가는 그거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고 있다는 거잖아.
그래요?
그죠? 근데 그 소형 가전제품들 중에 수입해오는 것도 되게 많거든.
아, 그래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수입해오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 그거를 재활용 분담금을 내질 않아요. 근데 그거를 너는 안 냈으니까 너는 재활용이 아니야 라고 하진 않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구분을 딱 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우리는
아니, 근데 왜냐하면 일단 여기 보시는 분들은 좀 명확하게 이렇게 알려드려야 될 필요가 있어서, 예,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일단은 큰 거는 그러면 다 대형 폐기물, 그러니까 폐가전제품이 아니다.
음. 네.
선택할 때도 폐가전제품이 아니어서 대형 폐기물 중에 선택하셔서 하셔야 되는 게 맞고, 근데 소형 가전 작은 거 있어요.
그렇죠. 네.
장난감처럼 나와 있는 거.
그런 것들.
그죠?
자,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소형 가전이나 아니면 완구류에 넣어도 되는 거죠.
소형 가전하고 완구류는 가정에서는 거의 구분하진 않으니까 같이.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음. 맞아요.
네, 그 정도 말씀드리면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일반적인 악기 있잖아. 피리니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종량제 봉투에 버리는 거죠.
피리. 그렇죠.
예, 예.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하신 분들이 내가 피아노는 악기, 이거는 대형 폐기물 맞는데 사실은 전자기기, 디지털 전자 악기들은 어떻게 하냐라는 질문을 주셔가지고 찾아봤거든요.
음. 음.
그랬더니 디지털 전자기기도 대형 폐기물로, 그러니까 가전제품으로 되어지지 않는다. 예, 그게 기본 원칙이다.
네.
하지만 이제 작은 문구류와 완구류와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은 그거는 이제 소형 가전 같은 데다 소형 폐기물?
네. 소형 가전제품이나 또는 플라스틱으로 처리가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렇게 버리시면 될 것 같다.
네.
예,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안 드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네.
지방마다 근데 이게 지자체법이기 때문에 지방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누군가가 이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게 딱 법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대형 폐기물이나 이런 걸 수집하는 체계가 다른 지자체들이 있단 말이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상황에 봐가지고 정 모르겠으면 지자체 담당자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